타이머 출력 신호에 대한 접점 표시이다. A에서 B 동작 및 접점을 쓰시오. A에서 D네요. 그림을 보면 A에서 D까지 동작 접점입니다. 전자 코일 또는 타이머 구동 모터 코일일 때는 심볼은 T의 원형으로 그려진 심볼입니다. 시간을 두고 접점을 주면 바로 동작을 하고 풀립니다. 전자 코일은 시간 동작 차이가 없이 스위치가 들어가면 바로 동작하고 스위치가 끊어지면 바로 전류가 통하지 않는 접점. A번에 보이는 접점은 A 접점이고 시간을 줬을 때, 시그널을 줬을 때 시간을 주고 붙는 거죠. 요 시간만큼 주고 붙는, 그래서 한시 동작 A 접점이 되겠습니다. B번은 아래쪽에 있는 좌측에 있는 B 접점이 되겠네요. 스위치에 여자가 돼도 붙어있는 시간이 한동안 가다가 시간만큼 가다가 열리는 접점 B 접점입니다. 요거를 한시라고 읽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동안 시간을 줬다. 한시. 한시 동작 B 접점이 지금 그림처럼 보이는 접점이 되겠습니다. C번은 위에 그림처럼, 즉 A 접점입니다. 이 그림은. 근데 신호를 줬을 때 계속 붙어 있다가 떨어질 때 시간을 준다는 거죠. 한시를 준다는 거죠. 이게 한시. 그래서 복귀할 때 시간을 준다는 것입니다. 한시 복귀 A 접점이 되겠습니다. D번은 B 접점이죠. 노멀 Close. 그래서 마찬가지로 한시 복귀가 되는, 복귀 때 한시 가주는 거죠. 한시 복귀 B 접점이 그림처럼 심벌 명칭, 접점 표시에 대한 심벌 명칭과 동작 접점 구분을 했습니다. 접점 구분, 타이머 출력 신호의 접점 구분을 살펴보았습니다.